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0장 25절부터 42절까지 말씀입니다. 어떤 율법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그들이 길 갈 때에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심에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그에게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오늘 본문에서 한 율법 교사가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자, 이 질문은 율법 교사가 예수님께 정말 몰라서 궁금해서 여쭙는 질문이 아니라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한 질문입니다. 즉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려고 한 그런 음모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럼에도 우리는 이 질문 가운데서 몇 가지 중요한 사실을 알게 됩니다. 첫째, 이 율법 교사가 예수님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좋아하는 사람을 시험할 리가 없겠죠. 예수님을 탐탁지 않게 여기고 예수님을 공격 대상으로 여겼기 때문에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자기는 예수님을 따르지 않고 예수님을 싫어하지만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존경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께 어떠한 그 영향력을 받고 있으니까 함부로 대할 수는 없는 것이죠. 그래서 선생님이라고 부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즉 이 율법교사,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한, 예수님을 공격하는, 예수님을 싫어하는 이 율법교사도 무시할 수 없을 정도로, 어찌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존경하고 예수님께 영향을 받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둘째, 이 율법교사는 예수님께 뭐를 질문했냐면 영생에 대해서 질문을 했습니다. 이 율법교사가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했기 때문에 어떤 제목을 가지고 어떤 주제를 가지고 예수님을 시험하면 예수님이 걸려 넘어질까? 그런 생각으로 많이 고민을 했을 겁니다. 그때 이 율법교사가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선택한 그 한 가지 질문이 바로 영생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뭘 알 수 있냐면 예수님께서 주로 전하시는 메시지, 예수님의 주요 레퍼토리가 영생과 구원에 관한, 즉 영생의 구원에 관한 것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이 영생과 관련해서 예수님과 율법교사 사이에 이 영생에 관한 해석이나 가르침이 달랐다는 것도 알 수 있겠죠. 율법교사를 비롯해서 그 당대의 주류 율법 해석과 예수님의 율법 해석이 달랐기 때문에, 같았다면 율법교사가 이 영생에 관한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을 공격하거나 시험할 수 없었겠죠. 다르기 때문에 주류 율법학자, 주류 율법 해석과는 예수님의 율법에 대한 해석이 달랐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율법 교사가 예수님께 영생에 관해서 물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대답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이 율법 교사가 정말 정직한 마음으로, 정말 솔직한 마음으로 영생에 대해서 자신이 모르니까 예수님께 질문했다면 예수님은 그래, 네가 참 귀한 질문을 했다. 네가 정말 제대로 된 이스라엘 사람이구나 하고 칭찬하시면서 이 영생에 대해서, 구원에 대해서 아주 자세히 설명해 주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율법 교사가 어떤 마음으로 예수님께 이 질문을 하고 있는지를 예수님 잘 아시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시냐면 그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하지 않으십니다. 답을 했다가는 이렇게 대답하면 이렇게 꼬투리를 잡고 저렇게 대답하면 또 저렇게 꼬투리를 잡아서 예수님을 공격할 것이 뻔하죠. 예수님은 참 지혜로우십니다. 어떻게 하시냐면 공을 넘깁니다. 예수님께 물었는데 오히려 예수님께서 반문하시면서 이 율법 교사의 뜻을, 생각을, 그의 견해를 묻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율법에 뭐라고 돼 있고 너는 율법을 어떻게 읽느냐. 이 얘기는 뭐냐면 율법에서는 뭐라고 말씀하시고, 즉 하나님께서 율법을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시고 너는 그 율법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이렇게 되물으신 것입니다. 그때 이 율법학자가 뭐라고 말합니까? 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정답을 말하겠죠. 왜냐하면 예수님을 속이려고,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왔지만, 그런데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또 물으시니까 이제 이런 교만한 사람들의 특징이잖아요. 막 자기 안에 있는 모든 지식과 모든 것을 총동원해서 자기를 드러나 보이려고, 즉 좋게 보이려고 말을 합니다. 율법학자가 자기의 답을 이렇게 말합니다. 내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또한 사랑하고 또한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자, 이 율법학자가 정답을 말했습니다. 그런데 정답을 말한다고 해서 꼭 그 정답대로 산다고 말할 수는 없는 것이죠. 이 율법학자는 속으로 아마 이렇게 스스로 단언했을 겁니다. 누가 뭐래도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다. 하나님에 대한 열정이 나보다 더 나은 사람 찾기 힘들다.
나는 정말 내 마음과 목숨과 힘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이 율법에 대한 나의 뜨거운 열정과 박식한 지식과 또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그 율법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내 삶을 사람들이 다 보고 있고 나 스스로도 내가 확신한다. 아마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분명 이 율법학자는 정답을 말했지만 그러나 자신이 한 그 말이 자신에게 올무를 씌울 것은 생각도 못했어요. 정작 이 율법학자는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왔는데 예수님께서 이 율법학자에게 되물으셨을 때에 자기 자신은 자신이 알고 있는 정답을 말했지만 그 정답이 도리어 자기에게 올무가 됩니다. 곧 예수님께 올무를 씌우려고 왔다가 자신이 자신 스스로 놓은 그 올무에 걸려든 거 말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한다. 율법학자가 정말 율법에 열심인 사람이겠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자기 나름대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건 그렇다 치겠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어떤 말씀이 나옵니까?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이 말씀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율법학자가 예수님께 왜 나왔습니까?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나왔습니다. 자, 예수님 역시 지금 이 땅에 몸으로 살아가시니까 예수님 역시 이 율법 교사에게는 이웃입니다. 그런데 이웃을 사랑하는 자가 과연 이웃을 시험하겠는가? 이웃을 시험하는 자를 우리가 과연 이웃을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을까? 이 율법 교사는 자기가 말한 그 정답에 자기가 빠져들어서 올무에 씌었습니다. 그는 정말 중요한, 즉 모든 율법과 선지자의 두 강령, 즉 모든 율법과 모든 선지자, 곧 구약 성경을 이루는 두 가지 핵심적인 기둥 가운데 하나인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이 율법을 어긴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계명도 지키지 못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 율법의 두 강령, 즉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이 계명하고 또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이 계명은 따로따로 떨어져서 독립적으로 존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로 묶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내 눈에 보이는 부모도 내 눈에 보이는 이웃도 사랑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눈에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율법학자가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는 하나님도 사랑하지 않는 것이다. 이 율법학자가 이웃을 사랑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은 것이고, 그러면 그는 영생의 구원에 이를 수가 없는 것이다. 왜? 모든 율법을 이루는 두 강령을 다 지키지 않았으니까. 그러니 당연히 율법을 준수함으로 얻는 구원을 얻지 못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가 이제 묵상하고 이해하면서 아우, 쌤통이다. 예수님 시험하러 왔다가 자기가 구원받지 못할 사람이라는 것을 드러내고 말았네. 이렇게 율법교사에 대해서 아주 쌤통으로 여기고 지나가면 안 됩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 여러분과 저 모두에게 굉장히 부담스러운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는 직감적으로 알게 됩니다. 우리 마음이 뜨끔한 거죠. 왜냐하면 우리는 사실 이런 영적인 부분에 있어서 불균형에 심각한 사람이에요. 자, 지금도 우리가 이렇게 이른 새벽 시간부터 늦은 밤까지 이런 매일 예배를 드리면서 1년 365일 예배를 사모하는 심정이다. 이거 부인할 수 없죠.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한다는 것을 우리는 이런 예배를 통해서 드러내고, 우리가 또 완벽하지는 못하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음을 나도 알고 하나님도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웃을 사랑하지 않으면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까지도 온전하지 않다라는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질 때에 우리가 마음이 이제 뜨끔한 거죠. 왜요? 우리가 잘 알잖아요. 우리가 우리의 이웃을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처럼 그렇게 사랑하지는 못하는 것을 우리가 잘 압니다. 그냥 사랑하지 못하는 정도가 아니라 때때로 미워하기도 하고 증오하기도 하고 판단하기도 하고, 이런 마음이 우리 안에서 불쑥불쑥 일어날 때가 많기 때문에 이런 말씀 앞에 서면은 굉장히 우리가 부담이 되고 어떨 때는 일부러 이런 말씀을 피하려고 하기도 합니다. 특히 원수도 사랑하라 이런 말씀, 내 형제와 화해하기 전에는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지 말아라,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러 갔다가 내 형제와 화해하지 못한 불화한 것이 생각나면 그 제물을 잠깐 놔두고 형제에게 가서 화해하고 돌아와라. 그리고 제사를 지내라. 이런 말씀 볼 때마다 우리가 참 마음속에 찔림이 많은 것이죠. 이런 문제 앞에 우리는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과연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어서 이웃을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으로 여기신다면 내가 과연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 내가 과연 영생의 구원에 이를 수 있을까? 하는 그러한 두려움이 우리 안에 얼마든지 생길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문제 앞에 절망하는 존재들이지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날마다, 아니 살아 숨쉬는 모든 순간마다 필요한 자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가 온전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의 공로와 능력과 노력으로 구원을 얻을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이웃사랑을 스스로 증명해서 영생의 구원을 얻을 수 있는 자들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존재들이다. 우리는 이렇게 고백해야 합니다. 분명 어제도 그랬고 오늘도 그러하며 내일도, 아니 우리가 이 세상에서의 우리의 삶을 마칠 때, 아니 천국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영생의 구원을 원하면서도 이 영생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함을 실천해야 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게 잘 되지 않는 사람들이죠. 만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완수하고 그 명령을 온전히 완벽히 지킨 후에야 영생의 구원을 얻는다면 우리 가운데 단 한 명도 구원을 얻을 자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서 이루신 일이 있으세요. 예수님께서 먼저 죄인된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죄값을 갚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지도 못하고 우리가 우리의 이웃을 나 자신과 같이 온전히 사랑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그 죄값을 대신 갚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까지만 멈추면 우리는 참 염치 없는 사람들이에요. 내가 하나님도 제대로 사랑하지 못하고 내가 이웃도 제대로 사랑하지 못하지만, 그래, 이거 얼마나 큰 은혜냐. 예수님께서 내 죄값을 대신 갚으시고 나를 살리시고 나에게 영생의 구원을 주셨으니 감사하다. 여기까지만 미치면 구원은 받겠습니다만 참으로 염치 없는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여기까지가 아닙니다. 그 이상 더 우리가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것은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로 구원받았다면 우리는 힘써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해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한다는 말이 참 쉬운 말은 아니죠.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 안을 뚫고 들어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한다는 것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적으로 생각하던 나, 이기적으로 내 욕심만 생각하던 내가 예수님처럼 생각해야 되고, 정말 이 속된 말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세상의 그런 더럽고 추악한 말들을 내뱉던 그 언어가 예수님이 하시는 그런 말씀들로 변화되어야 되고, 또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면서 생각할 때 그저 모든 사람들의 그 행위가 자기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이기적인 그런 삶을, 그런 행동을 택한다 할지라도 나는 예수 안에 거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내가 행해야 한다라고 그렇게 마음에 각오를 하고 그렇게 열심을 다해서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이웃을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나를 긍휼히 여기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모든 죄 사함을 받고 영생의 구원을 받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점점 더 이웃을 온전히 사랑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해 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화의 길이죠. 즉 우리가 성화되었기 때문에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무한하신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온전히 내어주시는 사랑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은 후에 이전의 나와는 다른 점점 거룩하여져 가는, 성화되어져 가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순서를 바꿔버리면 이 세상의 다른 종교들과 차이 날 것이 아무것도 없고 그것은 참된 구원의 길이 아닙니다. 모든 종교가 그렇죠. 선행을 쌓고 공로를 세우고 그 신들이 보기에 정말 그럴싸한 그러한 일들을 행한 다음에 그 대가로, 그 공로로 구원을 받는다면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총으로, 그 공로로 우리가 구원을 받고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이제 내 스스로는 할 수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면서 또한 성령님의 이끄심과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이전에는 불가능했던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삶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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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혀가고 늘려가는 그런 성화된 삶으로 우리의 삶이 나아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거룩한 변화의 대표적인 모습을 예수님께서 예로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입니다. 선한 사마리아인, 그는 사마리아인입니다. 왜 하필이면 예수님께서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드셨을까? 선한 사마리아인과, 즉 사마리아인과 유대인들은 서로 상종도 안 합니다. 역사적으로 굉장히 그들이 서로 다투고 싸우고 미워했기 때문에 그 원한이 끝까지 이때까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들은 서로 다투고 싸우고 배척합니다. 그런데 한 유대인이 강도를 만나서 거의 다 죽게 됐는데 그 유대인들의 영적인 지도자들인 제사장, 또 레위인 이런 사람들은 막 피해서 갑니다. 아마도 그 근처에 있다가 이 강도 만난 사람들을 돕다가 나도 강도를 만나서 나도 다치고 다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뺏기면 어떡하나 하는 그런 마음에 서둘러서 도망갈 수도 있습니다. 조금 더 영적으로 보면 이 제사장들이나 레위인들은 이 성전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수행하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해서는 안 되는 일이 이제 그 규약들이 좀 있죠. 사체, 즉 사람이든 짐승이든 죽은 시체를 손에 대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부정한 것이 되어서 지금 당장 해야 되는 하나님의 그 거룩한 사역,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제사장으로서 레위인으로서의 사역을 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을 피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은 다 변명일 뿐입니다. 가장 소중한 것은 뭐냐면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일입니다. 사람의 생명을 살릴 수만 있다면 제사장이, 레위인이 지금 당장 며칠 그 거룩한 직무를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칭찬하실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외면했습니다. 하지만 이 사마리아인은 끝까지 자기의 이 사랑의 마음을 표현하기를 어떻게 했냐면 이 사람을 이제 응급적으로 처치를 했겠죠. 그 다음에 주막에 데려가서 이 사람을 잠깐 맡겨둡니다. 자기의 일을 해야 되니까. 그러면서 2데나리온, 즉 이틀치 품삯을 주면서 이 사람을 좀 그 주막에서 좀 돌보게 합니다. 그리고 만일 모자라다면 내가 다시 돌아오는 길에 그 비용을 대겠다. 끝까지 책임지는 것이죠. 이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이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이 이웃을 사랑하는 방식이라고 예수님은 설명하십니다. 무엇이에요? 살려주는 것이다. 즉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죽어가는 사람을 살려주는 것이 바로 이웃을 사랑하는 가장 큰, 가장 아름다운, 가장 정확한 본보기다 하고 예수님께서 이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들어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이런 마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예수님께서 살려주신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는 나도 이웃을 살려주는 인생을 살아야겠다. 이게 바로 예수 안에 거하는 사람의 생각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내가 예수님에 의해서 새 생명 얻은 사람인데 오늘 나를 통해서 살아날 사람이 누굴까? 항상 우리가 그 예수님의 눈으로, 예수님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우리의 주변을 바라보면서 우리를 통해서 살아날 사람이 누굴까? 내가 살려줄 사람이 어디 있을까? 바라보면서 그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그의 어려운 일들을 내가 돌아보아주는 그런 선한 사마리아인과 같은 그런 삶을 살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 생명 얻은 저희가 또한 저희를 통해서 새 생명을 얻는 사람들이 많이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예수님의 그 말씀으로 채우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채우고, 예수님의 능력으로 채우는 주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